왜 자도 자도 잠이 오지? 아, 피곤하다. 한숨 자고 올게요. 자도 자도 피곤하네요, 진짜. 이불부터 깔고요. 깨우지 마세요. 알겠죠? 잘 거니까 깨우지 마세요. 누워야겠죠? 이건 오늘 신문인데 보진 않았어요. 아, 인사 안 했죠. 인사하고 갈게요. 안녕하세요. 초보 유튜버의 희망 홍성혁입니다. 잔다.
Break us down, now we're heading over the clouds. 'Cause we're walking on air.
코골이가 심해서 여기 대구 수면센터에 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네, 홍성혁인데요. 오늘 수면. 우와, 여기 공기청정기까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누워서 잘 수 있는 침대, 침대도 있고요. 잠옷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와이파이도 할 수 있는 인터넷 공유기, 티비까지 있고, 그리고 여기 안에는 여기 문을 열면 샤워실까지 있어요. 세면대까지 있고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그 옆에는 관 같은 게 하나 있어요. 관. 그죠? 여기 문을 열면 옷장이 있어요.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되게 깔끔하고, 그리고 천장에는 냉방하고 난방이 되는 에어컨, 온풍기, 그리고 저기는 그리고 들어오면 수면 다원 검사 설문지를 이렇게 줘요. 작성을 해야 되고 설문지 작성을 할 거고, 평소와 비교해서 오늘 기분은 어떻습니까? 오늘 기분은 좋다에 체크를 할게요. 칠에다가 동그라미를 했습니다. 검사 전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주무셨습니까? 음, 전날은 새벽 열두 시, 열두 시 삼십팔 분부터 여섯 시 사십 분. 오늘 저녁은 언제 드셨습니까? 솔직하게 말하면 저녁 안 먹었습니다. 이제 드디어 세 장째 넘어왔습니다. 세 장째. 어, 카페인 음료 섭취. 활동 중에 커피를 자주 섭취한다. 맞습니다. 하루에 두 잔 정도.
자, 이제 양치를 끝내고요. 지금 마이크 확인도 했고 막간 타임으로 곧 있으면 이제 센서 부착을 할 것 같아요. 막 덕지 덕지 덕지. 물도 한잔하고 우아하게 한잔 치얼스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오늘은 호텔에 온 느낌입니다. 너무 좋네요.
그냥 드시고 가세요.
네.
다음 다리 센서인데 이거 바지 안쪽으로 넣으셔가지고 정강이 끝까지 한번 빼주실게요. 네, 이쪽에 그 바지 안쪽으로 넣으셔가지고 센서 부착 해주시고.
센서 붙이는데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.
네.
센서 붙이는데 쓰는 크림이 완전히 굳어야 검사를 진행을 하는데, 화장실 가고 싶으신 거나 물 드시고 싶으신 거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움직이셔도 되시고요. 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왼쪽으로 가시면.
와, 이거 완전 괴물이 된 느낌이잖아. 와, 근데 이거 진짜 오래 걸렸어요. 부착하는데 이십 분이나 걸렸어요. 아, 진짜 간단한 줄 알았는데, 어, 이거는 심장 박동 재는 것 같고요. 이런 거 처음 봤어요. 그리고 여기 그거 폭탄 단 것 같아. 게임 중에 옛날에 그 지금도 있지만 서든어택 그 폭탄 그 설치한 것 같아. 그리고 코에 이거 이것도 센서래요. 호흡 센서를 달았네요. 머리에도 센서가 되게, 이런 거 처음 해보니까 좀 약간은 좀 신기방기하기도 하고 한 번쯤은 해볼만 합니다. 대박. 내일 자고 일어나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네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새벽에 이거 먹으라고 배도 고프다고 이런 것까지 주네요. 샌드위치 그리고 베지밀비. 제가 대구 수면센터 다녀온 영상이었고요. 브이씨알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집에 가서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